오는 18일 목 올 한 해를 빛낸 트롯스타들과 함께하는 축제의 장 2025 트롯 챔피언 어워즈가 방송됩니다. 연말 결산 특집으로 방영될 2025 트롯 챔피언 어워즈는 수상자 공개와 함께 특별 무대까지 예고하는 가운데 100분 특별 편성이 확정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 전 진행한 사전투표는 마지막 날까지 결과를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엎치락뒤치락 치열했습니다. 원조 장구의 신 박서진의 헛살았네를 시작으로 리메이크 앨범 발매 이후 매 무대마다 리즈를 갱신하고 있는 장민호의 홀로 된 사랑, 트롯 에너자이저, 마이진의 퍼포먼스를 담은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원곡 김추자, 그리고 연말 무대를 위해 새롭게 준비한 양지원의 트롯 명곡 메들리까지 다채로운 무대와 함께하며 방청객들의 뜨거운 현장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톱10 수상자들은 무대 위에서 직접 수상 소감을 전하며 팬들과 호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불어 제대 후 첫 신곡 소식으로 트롯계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는 성리의 무대가 최초 공개됩니다. 성리의 매력적인 미성을 서정적인 가사로 담아낸 나의 사계절, 그대와 중독성 강한 후렴구와 강렬한 비트, 퍼포먼스까지 삼박자를 두루 갖춘 알랑가 모르겠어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발매 전 선공개된 무대로 생생한 현장감을 채우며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성리는 한층 성숙해진 감성과 무대 장악력으로 제대 후 더욱 넓어진 음악적 스펙트럼을 입증했습니다. 페노엔스타 프로젝트의 대미를 장식할 김용필의 아름다운 나라 또한 연말 분위기를 고조시킬 무대로 준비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OST라는 주제로 가수 김용필의 여러 모습을 담아냈던 여정을 마무리할 이번 무대는 엔딩이라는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곡이자 가수로서 한 번은 불러보고 싶었던 노래라며 관계자를 통해 선곡 이유를 밝혔습니다. 26명의 합창단과 함께 꾸려진 무대는 아름다운 나라 특유의 웅장함을 더해줄 편곡과 어우러지며 한층 인상적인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그 외에도 수상자들의 특별 무대와 진심을 담은 수상 소감까지 모두 방송을 통해 공개됩니다. 각 부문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셀럽챔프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수찬, 김용필, 마이진, 박서진, 박성온, 박지후, 빈예서, 성리, 양지원, 장민호, 전유진, 진욱, 황민호가 출연하는 MBC ON 트롯챔피언 상반기 결산 특집은 오는 12월 18일 목요일 오후 8시에 다양한 무대로 함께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